안두인!
자, 오늘 굴려볼 덱은 메카툰 드루이드입니다. 메카툰 드루이드. 메카툰 드루이드는 어떤 덱인가요? 메카툰 드루이드는 가젯잔을 이용해서 사이클을 겁내 돌린 다음에 막판에 메카툰, 이름이 생각나네. 정신 자극, 그리고 자연화, 이런 식으로 해서 one turn kill을 내는 덱입니다. 그런 덱이고, 그래서 이게 빨리 그냥 덱을 그냥 패랑 덱을 빠르게 터는 플레이가 중요한데, 상대가 일단은 퀘스트를 쓰는 놈이고, 저게 발라당인지 아니면 그냥 순수한 퀘스트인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일단은 고수사를 내줍니다. 그리고 이게
입찰해도 될까?
내 파츠만 모으면은 덱을 그냥 다 태워버려도 상관이 없더라고.
고통, 그래, 그래.
그래서 막 덱을 태우는 것도, 일단 메카툰 하나 나왔죠? 덱을 태우는 것도 부담 없이 막 싸질러면 됩니다.
고통이 나를 부른다.
고수사 쯤에서 달섬 하나 써주고 7장. 그래도 아직은 태우기가 쫄리죠? 왜냐면 내 파츠가 없으니까. 드로우를 좀 빨리 땡깁시다. 오케이. 가젯잔이 나왔으니까 얘는 이제 바이 합시다. 얘 가젯잔도 나왔을 때 죽일 수단이, 외눈깨비 왜 쓰냐고. 졌죠? 빼박이죠?
매번 이길 수는 없는 법이지.
아, 이 카드 하나에 지는 똥deck.